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코입니다. 자, 오늘은 달걀 운반하기라는 두 명이서 하는 협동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협동게임을 하려면 일단 두 명이 필요하죠.
여기 뒤에서 대기하고 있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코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한 번에 또 모셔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빠바빰빰빠밤
빠바빰빰빠밤빠. 엄마 등장!
뭔 슈퍼맨 등장하는 거.
빰빠. 엄마 등장!
네. 뭔 슈퍼맨 등장하는 것처럼 등장해.
옛날 추억의 노래예요.
추억의 노래예요?
<laughs> 빠바빠바빠바빠밤빠.
네, 추억의 노래면은 뭐 바로 갑시다. 쌍을 기다리는 중. 쌍을 기다리는 중. 갑시다. 저가 인간이고.
왜 죽었어 또? 세상 밖으로 떨어졌다는데?
잠깐만.
다시 갑니다.
아까 전 일은 잊어주시길 바랍니다. 갑시다.
네.
잊어주세요. 쉬프트를 안 걸고 해서 그래요.
아, 그런 게 있구나.
핑계 대지 마.
PC로만 해봐가지고 이게.
그리고 이게 모바일 잘 모르겠어.
그래요? 근데 저 집중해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말아줄래?
아, 드디어 드디어.
비빅 대머리입니다.
나의 활약상을 보여줄 때가
아니요, 잠깐만!
떨어지지만 마.
먼저 가지 마세요.
오, 네네. 오, 엘리베이터 왜 안 와요? 저 트레일러.
아, 엄마가 다른 이였어요. 제가 한 명
살인사건 발생. 살인사건 발생.
죽였어요, 방금. 엄청 비참하게 쓰러지던데요?
이야, 달걀 움직인다.
저 와야지. 저거 엘리베이터 왜 안 와요? 저 트레일러.
아, 엄마가 다른 이였어요. 제가 한 명 죽였어요, 방금. 엄청 비참하게.
아, 좋아요.
갑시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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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 기다리세요. 날 받아줘. 아!
갑시다.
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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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세요, 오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좋았어.
날 받아줘.
알겠어요!
나이스.
몸으로 받았어. 다행이다. 깨질 뻔. 조심해주세요, 조심해주세요. 저는 동그란 달걀일 뿐이에요.
길쭉하잖아요, 달걀이.
아, 어쨌든요. 나는 중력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다고 몸으로 동그란 달걀.
<laughs> 아, 중력장. 예전에 중력장 얘기하더니 갑자기, 예전에 중력을 거스려 오려는 중력장 얘기하더니.
아, 왜 중력을 뺏겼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중력장을 거슬러 올리는 게 아니라 이게 지구가 자전하니까 저도 동그랗다는 말이. 쟤는 뭐야?
새치기 한 거야?
새치기 한
새치기 당한 거야.
새치기 당한 거야.
지구를 닮은 달걀.
같이 타면 되잖아요.
안 돼, 안 돼.
아니야?
지구를 닮은 달걀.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얘 욕하면서 가는데요?
안 돼, 안 돼. 왜 우래요, 왜 우래요?
<laughs> 그러니깐요.
왜 우래요?
그러니깐요.
좋은 말만 해도 시간이 얼마나 부족한 인생인데. 아, 이게 <laughs> 어지러워. 왜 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니, 야, 달걀!
어지러워. 왜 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니, 야, 달걀! 가라, 달걀! 가라, 달걀!
하늘로 간다.
버튼 눌러줘야 되는 거 알죠?
무슨 버튼을 눌러요?
버튼 눌러요.
아, 여기 그 다리가 내려오는 그 버튼. 첫 번째 달걀이 눌러주고 있고, 두 번째 달걀인데 나는?
두 번째 달걀 당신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야?
한 명 죽었다. 보여줘, 다?
제가 죽은 거구나. 아, 내가 죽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저 어디 눌러요? 어디 눌러요?
아니, 내가 누구고 저기 누군지 몰라.
어디 눌러요? 어디 눌러요?
두 번째 칸이요, 두 번째 거요.
두 번째 빨간색 버튼이요? 빨간색 버튼 눌렀어요.
아니, 나 안 보인다. 버튼 첫 번째로 간 달걀이 먼저 눌러줬는데요?
아, 모르겠어요. 무슨 버튼 누른 거예요?
버튼 눌러요.
아, 여기 그 다리가 내려오는 그 버튼.
두 번째 달걀 당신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달걀인데 나는? 뭐야? 아, 내가 죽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어디 눌러요? 어디 눌러요?
아니, 내가 누구고 저기 누군지 몰라.
어디 눌러요? 어디 눌러요?
두 번째 칸이요, 두 번째 거요.
두 번째 빨간색 버튼이요? 빨간색 버튼 눌렀어요.
아니, 나 안 보인다고요.
어디라고요? 어디라고? 잘 보라고 눈.
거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거기에요. 거기. 계속 누르고 있어봐요.
아, 아니, 잠깐만.
아니, 계속 누르고 있어봐요.
아, 아니, 잠깐만. 왜, 잠깐만, 잠깐만.
아니, 계속 누르고 있어봐요. 아니, 왜 잠깐만이야?
아니, 나 당신을 봐야 되니까.
네?
<laughs> 아, 됐어요, 됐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잠깐만이야?
아니, 나 당신을 봐야 되니까.
네?
아, 됐어요, 됐어. 내가 눌렀어. 내가 누르니까. 오, 왔네, 왔네. 상자 들고 트레이 들고 왔네.
잘했습니다.
간다.
네, 갑시다.
나는 달걀이라고.
달걀.
<laughs>
이거 엄마 맞죠?
또 뭐 물어봤다. 오, 조심해!
아! 자, 아까 죽었던 것까지 왔습니다. 아니, 이제 잘해줄 수 있죠? 근데 오늘 밥으로 계란 후라이 먹었어요.
아, 나를 먹지 마. 나를 먹지 마. 그런 슬픈 얘기를 하다니 동료가 죽은 얘기를 하다니 동료가 죽은 얘기를.
<laughs> 동료가 지금
<laughs> 아, 가면 되나요? 네. 아, 가봅시다. 아, 어지러워.
1인칭에서 보아줄게.
아, 어지러워요. 돌아가니까 너무 어지러워. 갑시다.
갑시다.
계란이 대 새가 된 느낌.
계란 지금 당신 화면에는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아, 내가 버튼 누르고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계란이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아까 공중에 날아간 것 같지? 아까 장면에서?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렉 걸렸어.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굴러가? 어떡해. 안 굴러가.
아니, 계란이 끼면 어떡해.
아니, 아니. 네, 아이고, 이거, 아, 굴러가.
아니, 계란이 끼면 어떡해.
아니. 네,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잠깐만. <laughs> 어떻게 굴러야 돼, 나는.
아니, 계란에도
아니, 아니, 도대체, 아, 나, 내 몸이지만 내 몸이 아니, 됐어요, 됐어요. 네, 나는.
아니, 계란에도 못하는.
아니, 도대체 어떻게지만 내 몸이 됐어요, 됐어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계란일 뿐이지만. 잠깐, 몸으로 받으셨는데요? 잠깐, 몸으로 받으셨는데요? 아! 아!
아, 그래서 오늘은 달걀 운반하기 시뮬레이터 한번 해봤습니다.
야?
자, 만약에 이게 약간 좋아요가 3개가 넘는다면 다음에도 2탄에서 찾아뵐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왜 손잡으세요?
네, 아니, 손잡은 게 아니고, 그냥 서 있었을 뿐인데 좀 어깨가 넓어서 그래.
네.
<laughs> 어깨가 넓은 걸 어떡해.
<laughs>
<laughs> 타고나기 때문에.
어깨 좀 작아지지.
네네. 오늘 달걀이 돼보니까 사람이 아닌 새로운 세상을 살았다는 느낌이라서 참 좋네요, 이게.
자, 네. IQ도 나빠지고요.
네, 머리는 나빠지고 몸으로 단순하게 움직이니까 좋은데요? 머리를 안 쓰고.
아, 네. 그래서 오늘은 달걀 운반하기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네.
안녕!
안녕!